음.
봐라, 자기가 있으니까 이제 자기 맨날 안 봐주니까 내가 안 늘잖아.
<laughs> 뭔 소리예요, 도대체? 무슨 소리예요?
자기가 옆에서 봐주니까 늘잖아.
무슨 소리예요, 갑자기? 안녕하십니까. 열공강호의 배강호 프로입니다. 오늘 저희 와이프 아이언 풀스윙 오 주차인가? 육 주차인가? 그래. 근데 저번 주에 너무 추워서 저번 주는 거의 뭐 하루밖에 못 나왔습니다. 지금 풀스윙 하는데 좀 어려워하네요. 이제 보통 처음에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이 풀스윙을 하면 이제 하프 스윙에서 풀스윙 넘어갈 때 좀 헤드업이 빨리 되면서 자꾸 공이 탑핑이 나기 시작해요. 제 와이프도 약간 그래요. 근데 저거를 계속 이제 치면서 약간 하프 스윙에서 넘어가는 느낌으로 하면서 터치가 잘 나게 좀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. 근데 이제 자꾸 자세를 이쁘게 하려 하면 잘 안 돼요. 그 약간 초보분들은 보면 아, 내가 초보인 게 부끄러워서 뭔가 풀스윙은 빨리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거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, 절대. 그래서 와이프 자세는 좀 잘 나온 것 같네요. 어, 그렇지. 회전. 음, 그렇지. 와. 네, 지금, 지금처럼 하는 게 이제 회전하는 거 나오고, 아까 전처럼 이렇게 뭐 어깨로 이렇게 갈락하면 그게 회전한 게 아니고, 지금처럼 이렇게 골반, 골반 뒤로 쭉 돌려주면서, 여기서 이렇게, 그렇지. 이게 지금 회전된 거지. 이렇게 가는 게 회전된 게 아니지. 알았나? 대답 좀 해주세요. 네? 말을 안 해요, 갑자기.
말 많이 한다, 얘가 지금.
쭉, 이런 느낌. 응. 여기를 쭉 이렇게 돌려주면서, 그렇지. 몸통 이만큼 많이 돌려야 돼. 어. 밀, 미는 거는 이게 스웨이라 하는 거지. 회전이 아니야. 이렇게 돌려줘요.
네, 어렵네.
팔 위로 들면서 쭉. 그렇지. 오, 좋다. 어, 다시.
내가 인위적으로 돌렸어.
아, 그 인위적으로 돌리는 것도 저, 그게 잘하는 거야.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돼. 골프가 그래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.
아,
음, 다시. 피니시 유지해 주세요. 자, 팔 좀 높이 들면서 제자리에서 턴 치고, 어, 잡고, 어, 다시. 급하게 하지 말고. 조금 급하다. 천천히 쭉 제자리에서 보고 턴. 아이, 이거는 너무 살살이고, 아까 전처럼 좀 세게 치면서 급한 거랑 뭐 스윙 템포를 바꿔버리면 안 돼. 그러니까 준비를 좀 천천히 하고 칠 때는 일정한 스피드로 쳐야지. 음, 준비하고 올리고 세게 빵. 그렇지. 오, 소리, 오, 지금 좋네. 요렇게 준비는 천천히, 칠 때는 자신 있게. 알겠죠?
몰라, 그냥 막 치는 거야.
그냥 막 치지 마.
몰라.
<laughs> 그냥 막 치지 마.
어?
몰라.
저, 이렇게 리듬감을 약간 이렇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어. 한 번에 쭉 가고. 응. 숨 후 내뱉고, 숨 후 내뱉고, 참고.
나도 그게 되면 좋지.
그렇지. 오, 좋다. 어.
아니, 내가 자꾸 이쪽이 흔들리니까 이쪽 힘을 더 줘야 돼.
어.
자꾸 내가 이쪽이 흔들리는데, 몸이.
그렇지. 체중이 오른발 쪽으로 가고.
자꾸 안 가는데 그렇게 이쪽이 흔들려.
아니야, 지금 괜찮은데.
맞나?
어. 이렇게 돌아가면서 지금 자세 괜찮게 잘 나오는데.
아니,
그 왼발에 체중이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.
아, 치고 나서 내가 이렇게 휘청, 이렇게.
휘청은 하지 말고.
그러니까 휘청한다고. 그러니까 휘...
휘청하지 말고 배에 힘 딱 주고 잡아야지. 복근에 힘이 없어서 그래요, 그거는.
그래서 오늘부터 헬스 가려고.
어, 오늘 밤부터 헬스에 가세요.
아, 힘들다.
스윙. 오, 스피드 좋다. 뭐야, 갑자기 스피드 왜 이래 좋아졌어? 스트레스 받는 일 있어요?
말을 다정하게 해주니까 잘 나가네. <laughs> 뭐지?
자, 백스윙, 어, 천천히 제자리에서 턴. 세게. 오, 뭐야. 오, 좋아. 음.
봐라, 자기가 있으니까 해야지. 자기 맨날 안 봐주니까 내가 안 늘잖아.
<laughs> 무슨 소리예요, 도대체? 무슨 소리예요?
자기가 옆에서 봐주니까 늘잖아.
무슨 소리예요, 갑자기? 세게. 그렇지. 오, 좋다.
뭐야, 진짜 계속 안 되다. 왜 자기 옆에 오니까 이게 나가냐?
뭐라고?
아니야, 혼잣말이야.
내가 있으니까 잘 된다고?
어.
돈 내라, 이제. 이제 돈 내세요, 좀.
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자기는 자기가 이쁜 말을 하니까.
음. 천천히 올리고, 세게 내려. 그렇지. 갑자기 속도 왜 이렇게 떨어져요? 힘들어?
어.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제 오늘 좀 더 열심히 연습시켜보고, 이제, 아, 이제 풀스윙 넘어갔으니까 이제 또 다른 것도 이제 좀 연습시켜 봐야 되겠습니다. 우리 모두 열공해야 됩니다. 열공합시다. 오, good shot.